후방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174기가와트야.
계속하세요.
멋지지 않아?
밤이 머지 않았어요. 제가 사령관님이라면 감염체들 상대할 준비를 시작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에이, 깜짝. 무슨 일이죠?
저그가 저기 화염 방사기를 가지고 잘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 감염체들을 물리치세요. 혀 감염충이에요. 놈들을 처리하지 않으면 우리 병력을 끌어당겨 기절시킬 거예요.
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료선에 올라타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가자. 건설로봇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아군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완료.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밤이 거의 끝나갑니다. 낮이 되면 다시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
부속 건물 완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작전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날이 저물기 전에 감염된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야 합니다. 제가 표시해둔 구조물부터 시작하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망령 전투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행 상황이 나쁜 건 아니지만 아직 처리해야 할 감염이 많이 남았어요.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좌표를 보내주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네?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
대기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공격 대응. 보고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시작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벡터 계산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 대기 중입니다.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브라.
알겠습니다. 사령. 대기 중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 벡터 계산 완료.
이렇게 날이 또 저물어 가는군요.
좋아, 다들 올라타라.
보고드립니다.
이 멍청이들.
좌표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대응. 최대 속력 벡터 계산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대기.
감염이 심각하다는 건 알았지만 이건 상상 이상이군요. 놈들을 막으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알겠습니다. 공격 대응. 벡터 대기 중입니다. 시작입니다. 좌표를 망령 전투 명령 대기. 보고드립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망령 전투 명령 대기. 최대 속력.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방벽 하나를 집중 공격하고 있군요.
최대 속력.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최대 속력. 라저. 공격 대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 명령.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해병들은 저것들을 폭독충이라고 불러요. 내뱉는 산성액도 위협적이지만 저놈들 폭발하는 건 더 장난이 아니죠.
말씀하십시오. 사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저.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
최대 속력. 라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아몬도 우리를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린 할 수 있습니다, 사령관님. 해가 거의 다 떴습니다.
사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후방 지원 대기 중.
대기 중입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시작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대응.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최대 속력 대기 중입니다.
스캔 결과 감염이 절반 정도 제거된 것 같아요. 우린 할 수 있어요.
공격 설정 시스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시작입니다. 최대 속력 벡터 계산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건설로봇 준비 완료.
최대 속력 벡터 계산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쏴버려. 라저. 알겠습니다, 사령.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예, 대장.
업그레이드 완료.
쏴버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격 대응 벡터 계산 완료. 알겠습니다. 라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최대 속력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의 대부분이 제거됐어요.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보고드립니다.
곧 밤이 될 겁니다. 감염체들에 대비하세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 쏴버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대 속력으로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감염체들이 옵니다. 해가 뜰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합니다. 저기 바이로파지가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어렵겠지만 밤에 처치해야 할 겁니다. 해가 뜨면 바이로파지는 잠복을 하죠. 하룻밤에 제거하는 게 쉽진 않을 거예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우리 방벽 하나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벽 하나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망령 전투기 명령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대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최대 속력. 시작이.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이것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 최대 속력 명령 대기. 벡터 계산 완료. 최대 속력으로. 좌표를
특급 배달 간다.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땅콩공대 감지.
난 할 수 있을 줄 알았어. 상황이 안 좋아졌을 때도 왜 그때 있잖아. 자넨 아무래도 불안해했던 것 같은데 맞지? 솔직히 좀 불안해했잖아.